전 세계 top laner 분들이 한 가지만큼은 이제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면은 그거는 정글 탓입니다.
어, 착취. 좀 착취로 야무지게. 어이씨, 잠깐만. 아, 나 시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어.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예.
근데 내가 언뜻 생각해봤을 때 나서스가 피오라 상대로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그냥 쇠약에 걸리는 순간 진짜 쇠약해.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나서스 일자 부시에 있다에 뭐 걸진 않는다. 근데 여기 있어. 내가 볼 때 여기 있어. 지금 이 앞에 있어 지금. <clears throat> 안 걸길 잘했죠? 도박은 무서운 겁니다. 뭐야, 얘 왜 세 개야? 왜 나서스 씨에스가 세 개예요? 나서스가 언제 먹었어 씨에스를? 아까 이로 먹었냐? 나 나서스 씨에스가 빵개라고 생각했지? 아, 처음에 세 개 다 먹었어. 나 진짜 노안이 왔나봐. 아니, 아니 노안이라기보다 금붕어가 된 건가? 정확히 얘기하면? 나 약간 피시가 된 건가? 아니 이거는 눈이 나쁜 게 아니라 기억력이 감퇴된 건데. 나 이거 한번 해볼래. 어차피 멀리 봐야 되거든. 그리고 나서스 초반에 나랑 싸워주지도 않을 거야. 저 나서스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냥 존버 하다가 나중에 지팡이질 하겠다는 거거든. Like 간달프. 나도 그럼 존버해. 해봐. 네가 그따구로 나오면 나도 너의 신사답게 대해줄 생각이 없어. 여기서 텔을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한 번쯤은 텔을 내가 라인에 써야 되는 게 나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쓰는 거보다. Like this? 야, 막타 내 거 아니었어? 야, 막타 다 내 거 아니었어! 막타 하나는 줘야지! 출장비는 챙겨줘야지! 이즈리얼 씨. 여기서 삼 킬 했으면 그냥 인생 바꾸는 건데. 허겁지겁 아주 그냥 또 라인 밀고 있죠. 그냥 아래쪽 사고 나니까 그냥 프리징 하다가 허송세월 보내기 아깝지 갑자기. 어. 근데 네가 이미 지팡이질 해봤자 저 라인 다 내가 받아먹을 수 있거든요. 씨에스 하나도 안 놓치는 마술 보여줄게. 얍. 지금부터.
야. 채굴이다. 쇠약 걸어봐. 쇠약 걸어봐. 어? 어, 야, 잠깐만. 어! 아니, 야, 야, 이게 어그로가. 긍정적으로 생각하잖아? 녹턴이 뒤를 잡은 순간 어차피 죽었어. 사실상 점멸도 없고. 인정해, 안 해? 좀 추하게 죽은 것처럼 보이는 거지 어차피 죽었어. 저, 저 상태에서 이 옆에서 쇠약 걸리고 녹턴 뒤 잡는 순간 어차피 죽었어. 와드 공짜 와드 와 안 박냐고? 사람이 공짜를 좋아하면 안 돼요. 공짜를 좋아하면 뭐 대머리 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 근데 그거 알아요? 나도 탈모 증세가 좀 있어요. 근데 샴푸를 좋은 거 써야 된다고 하던데. 비에고 가능할까? 상대는 나서스야. 야, 침착해! 야, 그거를! 야, 그 나를 기다리지. 내 다음 쿨을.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냄새가 나. 짙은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맛있는 칼리스타의 냄새가 나. 칼리, 널 어떻게 요리해줄까? 널 어떻게 요리해줄까? 맛 냄새가 나. 아니야, 피오라 독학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독학해서 이 정도면 놀라운 거지. 그거는 불가능하고요. 독학해서 이 정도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거. 제 피오라 선생님이 그 소환이에요, 소환. 독학으로 이 정도까지 못하지, 현실적으로. 어때 내 벼락지르기 건무가. 적장 나서스 물리쳤다. 내 컨디션은 나서스. 내 컨디션도 서스. 어, 이해 못할까봐 한 번 더 썼다, 친절하게. 그게 나다. 붕. 나냐?
아니 왜 방금 그게 삑 났지? 근데 할만한 거 같은데 뭔가? 아가 아니구나. 아 내가 첫 Q를 삑 안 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첫 Q가 왜 삑이 났지 방금? 이런 식의 냉철한 피드백. 그게 나의 실력을 여기까지 끌어올린 비법입니다. 뭐 아깝다 뭐 이딴 식으로 피드백 안 해요. 정교하게 피드백해야지. 끌어올린 비법이요. 올린 내린 구분 못하세요? 죄송한데? 미쳤구나. 너 미쳤구나. 한 번 더 뜨자. 정정당당하게 한번 뜨자. This is 천둥벼락치기. 야 도망가봐. 도망갈 수 있으면 도망가봐. 야 일로 와. 야 어디 도망가. 야! 와 씨. 개빠르네? 아, 녹턴은 불을 몇 번을 어 나구나. 와 근데 얘 불 진짜 자주 끈다. 너 궁쿨 지금 와 템이 미쳤구나. 이러면은 거의 일 분마다 한 번씩 끄거든요. 이 정도면? 이거를 헤르메스가 나올까 아니면 버디버디? 아 신속장화를 할까? 녹턴 일 대일 오면 내가 그냥 저 패면 한 방이야. 예. 녹턴 일 대일 오면 내가 그냥 저 패면 한 방이야. 아니 응수를 벌레처럼 썼거든요. 일단 인정해. 응수 벌레처럼 썼는데 이게 무슨 심리냐면 일단 불이 꺼진 그 공포가 좀 컸어. 그래서 그냥 되는 대로 스킬을 돌린 거야. 되게 침착하게 쓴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 녹턴이 공포를 걸었을 때 그게 딱 어 잠깐만 얘 더블 버프네? 어, 얘 왜 그리고 왜 이렇게 어 잠깐만 깔리도 오고 어, 얘, 얘 쫓아오는 거냐 얘 설마? 너 지금 나 쫓아오는 거냐? 어이씨 바론이 있다고! 바론이 이 쓰레기들아. 너네 바론 몰라? 바론? 아니 이십 분 넘었는데 bottom에 세 명, 네 명 보내는 놈들이 어딨어 진짜. 아니 왜 이딴 식으로 해 게임을? 바론 모르냐고. 바론 이십 분 넘어서는 bottom에 둘 이상 가는 거 아니야. 좋아? 그래서 나 죽이니까? 좋아? 아니 화 안 났어. 화가 난 게 아니라 신기해서 그래. 신기하잖아. 이거는 데스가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약간 일종의 담원 칸식으로 한 거야 지금. 칸이 그 퀸 엠브이피 받았을 때 아시잖아요. 지금 이건 내가 케이디에이가 좋을 수가 없어. 내가 계속 지금 어? 돌면서 상대 흔들어주고 있는데. 잠깐만. 야 잘했다 잘했다.
쇠약을 왜 나한테만 걸어 맨날. 아니, 비에고 킬 좀, 비에고 킬 좀 그만 먹으면 안 돼 진짜. 비에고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냄새가 나. 칼리 한 번도 안 먹어? 이걸 한 번도 안 먹어? 아, 저기 있네. 아이씨. 와, 진짜 너무하다 칼리. 적작 칼리스타 물리쳤다! <coughs> 적장 레오나 물리쳤다! <coughs> 더 없어? <coughs> 근데 사람들은 얘기해. 아쉽습니다. 뭐 오 킬밖에 못해서 아쉽습니다. 근데 나도 많이 아쉽긴 하네 확실히.
운명의 수레바퀴는 굴러가기 시작했다.
어? 꽝. 시준이 아빠. 시준이 아빠. 시준이 아빠. 그 시준이 아빠 근데 그 킬 오 킬인데 어시도 있는데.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아.